어느 여행사의 A 패키지 상품은 최대 사십오 명까지 예약자를 받고요. 예약자 수에 따라서 상품 가격이 달라지는데 예약자가 삼십 명 이하가 되면요. 가격이, 이제 패키지 가격이 오만 원이라고 해요. 그리고 삼십 명에서 한 명씩 증가할 때마다 상품 가격을 천 원씩 할인해 준대요. 그러면 이제 그 인원수 정해지고 예약 신청 완료돼야지 가격이 정해지겠죠? A 패키지의 상품의 총 판매 금액이 최대가 되려면 예약자 수는 몇 명이어야 될까? 판매 금액을 식으로 세워야 되죠. 판매 금액을 살펴보고 최대가 될 때의 예약자 수를 맞춰야 되니까요. 판매 금액은요, 몇 명한테 얼마짜리를 파느냐, 얼마짜리를 몇 명한테 파느냐, 그걸 곱해야 되죠. 예약자 인원수 곱하기 판매 그, 그 가격입니다. 그 A 패키지 상품 가격이 달라지니까 구리 곱하면 판매 금액이 정해지는 거죠. 삼십 명 이하일 때 십오만 원에 파니까 삼십 명, 딱 삼십 명일 때 제일 가격이 높아지죠. 판매 금액이 높아지죠. 백오십만 원. 하지만 그 이후에, 어, 인원수가 늘어나니까 그 판매 금액이 더 많아질 수가 있어요. 하지만 계속 늘어나진 않을 거고 가격도 줄어드니까 말이에요. 자, 그럼 이때 식을 세우는 것을 예약자 전부를 X로 뒀을 때와 그 다음에 추가된 인원만 X로 뒀을 때 그 두 가지로 설명을 해볼게요. 자, 삼십 명에서 추가된 인원만 X로 뒀을 때 예약자 수는 삼십 플러스 X명이고요. 추가될 때마다 상품이 천 원씩 할인되니까 오만 원에서 천이 X번 빠지게 되겠죠. 그러면 판매 금액은 삼십 플러스 X 곱하기 오만 마이너스 천 엑스고 이것이 최대 일 대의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내림차순 정리해보면 오만 원, 삼만 원 빼니까 이만 원.
그리고 백오십만 원. 자, 이 판매 금액과 X의 순서쌍은 X 이 차 계수 앞에 마이너스 그 X값이 물론 추가된 인원이니까 범위는 한 명부터 해가지고 총 사십오 명까지만 예약자를 받는다고 하니까 사십오가 되려면 열다섯 명 이하의 범위의 이 차 함수 위로 볼록의 그래프 양상을 보이게 되죠. 그러면 꼭지점을 구하면, 즉 제곱이 영 될 때를 찾으면 최대를 구할 수가 있어요. 형태를 바꿉니다. 마이너스 이백이니까 마이너스, 아, 마이너스 참 이십이니까 십의 제곱. 그 십만 원이 더해지니까요. 백육십만 원. 백오십만 원일 때보다 판매 금액이 더 늘어났죠? 그러면 총 판매 금액의 최대값은 백육십만 원이고 그때의 예약자 수, 자, 우리는 추가 인원을 X라고 뒀습니다. 그게 열 명이에요. 그럼 예약자 수는 삼십 플러스 X로 답변해야 되는 거 조심하세요. 사십 명. 이번에는 예약자 수를 X명으로 했을 때 식 세우기를 해볼게요. X가 삼십 명 이하일 때, 그럴 때 가격은 당연히 이제 오만 원 곱하기 X명일 거고, 그때의 최대는 삼십 명 최대, 삼십 명일 때 백오십만 원입니다. 그건 같죠? 자, 이제 삼십 명을 넘어서게 되면은 사십오 명까지 못 받지만은 그렇게 될 때 돈이 어떻게 되냐? 그냥 인원수는 X라고 해가지고 편한데 가격을 좀 계산을 해줘야 돼요. 증가하는 인원마다 천 원씩 할인해 주니까요. 이 증가하는 인원을 봐야 되는데 추가 인원이 X명에서 삼십 명 뺀 게 추가 인원입니다. 그쵸? 추가 인원마다 천 원씩이 할인됩니다. 오만 원에서요. 그러면 가격은요. 오만 이게 곱했을 때 플러스 삼만이 되니까 팔만 마이너스 천 엑스가 되네요. 요게 가격. 자, 그럼 판매 금액 최대값 알아보기 위해서 인원수 X 곱하기 이렇게 하고 아까처럼 최대 알아볼게요.
마이너스 천 묶어내면 여기 팔십이고 반이니까, 그리고 어, 이게 일육구구니까 백육십만 원. 네, 판매 금액의 최대값은 백육십만 원으로 아까와 같죠? 어, 예약자 수 자체를 X로 뒀기 때문에 X는 사십일 때, 사십 명일 때 최대가 돼요.